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육 주간 우리는 어, 영상 이해를 위한 최적화 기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이해라고 하는 건 영어로 뭐 컴퓨터 비전이라고 마- 많이 얘기를 하고요. 요즘 뭐 딥러닝 분야와 더불어서 아주 굉장히 핫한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영상 이해의 전공을 하고 계시거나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optimization이 어떤 식으로 쓰이는가를 아는데 굉장히 중요하고 어, 유용한 강의가 될 거라고 보고요. 만에 하나 여러분이 영상 쪽엔 관심이 없다 하시더라도 그냥 영상 이해를 중심으로 설명은 하지만 optimization, 최적화 기술에 관심을 갖고 계시면 또 이 강의가 어, 그냥 최적화 기술을 이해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오늘 첫 번째 강의에서는 어, 기- 간단한 기본적인 개념과 그 다음에 그 히스토리, 어떤 식으로 이게 발전이 되어 왔는가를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크게 영상 이해를 위한 optimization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분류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 분류된 것들을 간단하게 서로의 차이라든가 특성을 어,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개념을 알아야 될 텐데요. 어, 그다, 그다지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 최적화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가능한 선택 중에서 우리가 가장 어, 우리가 세운 기준에 입각해서 가장 최고로 좋은 것 하나를 뽑아내는 것을 optimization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여러분이 어, 직접 그 최적의 기준을 세워야 되겠죠, 일단. 그래서 그 기준을 우리가 수학적으로 이제 세우면은 이것을 보통 비용 함수 또는 목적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최, 가장 그 우리가 세운 비용 함수에 입각해서 그 비용 함수를, 비용을 최, 최저로 어, 최소화시켜주는 어, 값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대상이 되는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집합이 필요한데 이것을 이제 각각을 얼터너티브라고 하고요. 이 얼터너티브들의 집합을 feasible set이라고 합니다. 즉 가능한 집합에서 내가 내가 세운 어, 비용 함수, 내가 세운 기준에 입각해서 가장 최고의 것을 하나 뽑아내는 것을 최적화라고 합니다. 이 최적화라고 하는 것은 뭐 공학은 물론이고 뭐 금융, 경제학 이런 데서도 벌써 전통적으로 끊임없이 늘 쓰이고 있는 분야인데요. 기술인데요. 이것을 어떤 특정 학문에서의 그 뭐 기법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모두가 최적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제가 회사원이라고 한번 해보죠. 그럼 내일 어 예를 들어 내일 여덟 시까지 어 회의가 아침 회의가 있어서 여덟 시까지 출근해야 된다. 그럴 때 이제 자기 전에 전날 밤에 무슨 생각을 합니까? 아, 여덟 시까지 어디 어디에 있는 장소에 그 회의 장소로 가기 위해서는 내가 내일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죠. 그러면은 그 늦지 않, 늦음, 늦게 일어나면은 뭐 택시도 타야 되고 여러 가지 금전적인 비용이 많이 들 테고요. 또 잘못하면은 러시아워에 걸려서 몸이 시달리기도 할 테니까요. 가능한 한 어, 일찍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터무니없이 뭐 다섯 시 뭐 이렇게 일어나면은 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러시아워에 걸리지 않고 갈 수는 있지만 몸이 너무 힘들죠. 충분한 수면이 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 여러 가지 선택 가능한 그 집합 중에서 어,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 하나를 뽑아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비용 함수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돈이 될 수도 있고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나의 수면 부족으로 인한 생기는 비용이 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는 베스트, 이 경우에 있어서는 기상 시간이 되겠죠. 이 최, 이 최, 아주 최고의 것, 그 최고의 가장 비용 함수를 최소화시키는 최고의 기상 시간은 몇 시 몇 분이 될 것인가. 이것이 저희가 풀고자 하는 어, 목, 목표가 될 테고, 이런 식으로 항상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최적화 작업을 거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 최적화 작업을 어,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요 맨 아래 나와 있는 걸 간단히 소개를 하면, optimization이라고 하는 우리가 최적화라고 하는 용어가 있는데, 과거에는 어, 프로그래밍이라고 주로 불렀습니다. 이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요즘 뭐 컴퓨터 사이언스에서 쓰는 뭐 C 프로그래밍과 같은 그런 어, 컴퓨터 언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어, 우리말로 하면은 전략법, 계획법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할 수가 있 겠습니다. 그래서 최고를 찾는 어, 최, 그 feasible set에서 최고의 것을 찾아내는 전략법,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고, 현대의 그 C 프로그래밍 같은 프로그래밍이라는 용어와 헷갈리니까 앞에 mathematical이라는 말을 붙여서 mathematical programming이라고도 합니다. 또한 이런 optimization은 컴퓨터 비전, 영상 이해 쪽에서는 주로 우리가 어떤 패턴 인식을, 영상 패턴 인식을 하기 위해서 확률론적으로 모델링하는 일이 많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 그 확률 분포 함수로서 뭐 Gaussian 분포라든가 Laplacian 분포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떤 어 확률을 최대로, 이런 일이 벌어질 확률을 최대로 하는 어떤 것을 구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확률을 최대화한다는 것은 그 확률 함수의 지수 부분을 최소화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 지수 부분의 함수들을 우리가 보통 에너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확률을 최대화한다, 즉 에너지를 최소화한다는 의미로 energy minimization이라고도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용어가 그냥 뭐 구별 없이 아무, 아무 때나 이렇게 적절하게 그냥 앞으로 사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앞, 앞선 슬라이드에서 우리가 말로 어, 베스트라는 건 무엇이고, 뭐 alternative는 뭐고, feasible set은 뭐고, 뭐 그거 그런 optimization과 관련된 용어들을 얘기를 했는데요. 그것을 살짝 수학으로 바꿔서 얘기를 하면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기준, 최고를 선택하기 위한 기준을 비용함수 또는 목적함수라고 하는데, 그걸 이제 우리가 수학적으로 정의를 해야겠죠. 수학적으로 정의해서 이제 f의 함수인 x의 함수인 f를 우리가 구할 수 있고요. 그 그렇게 우리가 모델링하고 정의한 f를 최소화 또는 최대화, 이건 뭐 문, 주어진 문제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그 함수를 최 비용 함수를 최소화하는 x를 구하는 것이 최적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언뜻 생각하기에는 비용 함수를 세워서 그 비용의 최소값이 얼마인가, 최대값이 얼마인가, 그 비용의, 즉 f of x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이 보이기도 하지만 그런 경우보다는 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경우에는 그거를 그 에프엑스의 최소값 자체가 무엇인가 보다는 그걸 최소화하는 x가 무엇인가를 알아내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리고 그, 그 베스트를 알아내는 데 있어서 그 f의 값들이 물론 다 계산이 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물론 그, 그 최소값이 무엇인가 자체를 알아내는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 우리의 최종 목표는 에프엑스의 최, 최소값이 무엇인가 보다는 그 에프엑스를 최소화하는 x가 무엇인가, 내일 나의 비용을, 내가 출근하는 데 있어서 비용을 최소화하는 기상시간이 무엇인가, 어, 그, 그때의 그 비용이 실제로 얼마 드는지도 분명 우리가 뭐 세운 그 계산식에서 계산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그 비용을 최소로 하는 기상 시간이 언제 몇 시, 몇 초인, 몇 분인가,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고요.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그 최적화된 기상 시간을 찾기 위해서 어, 생각을 해보는데 너무 일찍 일어나도 안 되니까 내가 마음속에 이 최적화된 기상 시간은 일단 여섯 시부터 어, 회의가 시작되는 여덟 시 사이여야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feasible set을 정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feasible set 중에서 그래서 그게 subject to라고 하는 subject to x는 feasible set에 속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그 제한을 둬서 어, 정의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떤 제한이 없는 unconstrained optimization 문제도 있을 수 있겠지만 또 이렇게 제한이 붙는 어, constraint optimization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상과 같이 어, optimization이라는 어, 그런 최적화 기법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 개념을 어, 알아봤습니다.